빙콜들 니들도 양심이 있어 봐라. 좀 더 컴온내 롤린 눈 이상한 순식간에 사라지는 yeah. 또 컴온내 롤리면 달리는 거지 뭐.
백운호수, 백운 해링턴 이 단지라는 아파트 쪽에서 <clears throat> 기흥역 가는 거 티맵으로 사만 육천 원 찍어줘서 요거 이동할 것 같고요. 지금 시간이 몇 시냐? 아홉 시 삼십칠 분이고요. 네, 사만 육천 원 요거 잡고 이동하겠습니다. 일단은 네, 아홉 시 삼십칠 분이니까 가면은 뭐 한 열 시 한 십 분 정도 되겠네요. 네, 이동해서 다시 한번 카메라 켜겠습니다. 아, 이거 핸드폰 떨어지겠네.
지금 저는 기흥구청 쪽에 지금 잠깐 대기해 볼 거고요. 기흥구청이 이게 비, 제 생각에는 빛 좋은 개살구라서 생각보다 좋은 콜이 많이 나오지 않을 것 같아서 만약에 여기서 조금 없다면 바로 저기까지 나갈 생각이에요. 영통까지. 일단은 요 기흥구청 가서 다시 카메라 켜겠습니다. 지금 저는 <clears throat> 여기 천왕동, 서울 구로구 천왕동 도착을 했고요. 어, 아까 기흥구청에서 오만 포인트 받고 왔습니다. 강남대 들렸다가 여기 오는 거 한 시간 좀 안 걸린 것 같고요. 일단 오만 포인트니까 안 잡을 수는 없었고, 여기서 저는 지금 이제 광명 사거리 역 쪽으로 가서 한번 보고 없으면 철산역 가서 콜 한번 쪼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주말이라서 저기 뭐야 구로디지털이나 가산디지털은 별로 좋은 선택지로 보이지 않고요. 오히려 철산이나 광명 사거리 쪽이 더 괜찮을 것 같아서 저쪽에서 한번 보겠습니다. 방금도 저 내리자마자 거기 어디야, 그러니까 경, 경유가 꺼 있었는데 오산 궐동 가는 게 오만 육천 포에 떴었는데 그냥 잽싸게 나갔네요. 일단 여기 광명 사거리에서 담배 하나 필 정도 시간으로 보고 한번 콜 쪼아 보겠습니다. 네, 지금 광명 사거리 쪽에서 이 아파트 단지에서 광교 가는 거, 영통 하동, 하동 가는 거 삼만 사천 포 잡았고요. 요거 잽싸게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유, 일단 고민도 하지 말고 빠르게 광교로 가겠습니다. 상현동, 네, 상현역 근처 먹자 도착했고요. 어, 오는데 개봉역 들렸다가 광교 여기 한 군데를 더 찍었고 왔더니 삼만 사천 포짜리가 사만 팔천팔백 포가 됐어요. 제 입장에서는 나쁘지 않은 선택이었죠. 존나 쿨하게 그냥 아, 찍고 갈게요 이러고 말았거든요. 네, 굉장히 좋은 선택이었습니다. 일단 여기서 이제 좋은 콜 하나 잡고 나가면 딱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광교 또 중앙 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. 지금 <clears throat> 광교에서 수원 여기 세류동에서 또 치킨 먹자고 동생들이 연락이 와서 치킨을 먹으려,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나가는 거 광교에서 다, 다 안 잡고요. 수원 정자동 이만 원 잡고 지금 넘어와서 정자시장에서 이쪽까지 라이딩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여기 뭐야, 그 세류동으로 가서 이거 할 것 같습니다. 네, 일단 좀 이따가 다시 한번 카메라 켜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 형님들, 일포입니다. 여기 인계 박스 들어왔습니다. 지금 그래서 어, 그 세류동에 자주 가는 치킨집이 문 닫았다고 해서 어디서 어디를 가야 될지 지금 찾아보고, 뭐 때 아닌 콜도 없으니까 때 아닌 회식이 되겠네요. 네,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일단은 회식하고 또 카메라 켤 수 있으면 켜보겠습니다. 된다. 잘 나온다.
나 나와? 나 나와?
네, 나와요. 잘 나온다.
영상으로 하셔도 되고. 영상으로 하자. 영상으로. 영상이야? 오케이 오케이. 하나 둘 셋.
다 모였습니다. 열 명. 한 열 명이 모였습니다. 회식으로 열 명. 자, 자, 패튼이, 패튼이 여덟, 일곱 대, 셔먼엘 하나, 링스 하나, 브이십일 와이 하나, 이렇게 모였습니다.